사공오공을 위한 친절한 재테크. 우리가 보통 사공오공을 생각했을 때 사회생활 측면에서는 되게 연장자잖아요. 보통 지금 오십 전후로 해서는 회사에서 나오시니까 사회생활에서는 선배인 건데, 그러니까 저희 부모님도 이제 환갑이 넘으셨고, 그 최근에 친할머니 장례를 치르면서 부모님하고 이제 농담 삼아 뭐 그런 얘기 했어요. 이제 얼마 안 남았다, 나도 삼십 년도 아니고 이제 한 이십 년? 뭐 그런 얘기를 했는데, 저희 부모님이 이제 요 나이대인데 이 나이대가 되면 노동소득이 없습니다. 근데 아직 몸이 건강하죠. 그런 육십 대가 아니잖아요. 옛날 같은. 거의 청년이라고 해도 사실 옛날에야 뭐 할아버지였지만, 근데 본인들은 일을 하고 싶어 하시는데 일을 할 게 또 마땅히 없죠. 나이 든 사람 뽑아주지도 않고 지금 어디 가서 일을 하겠어요. 남 밑에 가서 일하는 것도 자존심이 상하기도 하지만 뽑아주지도 않고 그럴듯한 일자리도 없다. 지금 살아갈 날이 꽤 긴데 준비가 완벽히 안 돼 있단 말이에요. 왜? 그동안 젊을 때 뭐 했어요? 애들 사교육, 그리고 아파트 대출 이자, 이거 내기에도 허덕허덕 했단 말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그동안 여기에다 다 돈을 소진했기 때문에 딱히 노후 준비도 돼 있지 않아요. 그럼 이제 일해서 지금이라도 벌지 뭐 하기에는 일을 할 곳이 없다. 그래서 다들 이제 자영업, 프랜차이즈 가맹하거나 아니면 어설프게 오피스텔 또는 뭐 상가 분양받거나 거기서 월세라도 이제 몇십만 원씩 따박따박 들어오게 하려고. 근데 이거를 이미 다들 아시겠지만 함부로 하면 진짜 큰일 납니다. 이걸 이때 가서 함부로 벌리면 진짜 큰일이 난다. 그래서 결국에는 자본소득, 육십 이후에는 이 자본소득으로 살아갈 수 있게 만들어야 됩니다. 내가 뭐 일정 부분 소일거리를 하고 그런 건 그거대로 하면서 내 자본소득으로 내 삶에는 문제가 없고 자식이나 손주들 한 번씩 명절 때 챙겨주면서 그런 삶으로 가야 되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는 이 나이가 절대 늦은 나이가 아니시거든요. 육십 이후부터도 우리가 이십, 삼십 년을 더 살 거고, 지금 사공오공이신 분들은 구십 이후는 충분히 사실 겁니다. 지금 평균 수명이 그런 거지 점점점 올라갈 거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제대로 투자와 돈에 대해서, 부동산에 대해서 제대로 익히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저희 부모님의 삶을 보니까 더 절절히 느끼거든요. 나중에 나이 들었을 때 믿을 거 내 건강하고 내 자산밖에 없어요. 이게 사회생활 관점에서는 많아 보이지만 우리의 더 늘어날 평균 수명을 생각했을 때는 아직도 지금 시간이 굉장히 많은, 그래서 내가 나중에 나이 들어서 어, 계속 생활비를 어떻게 벌지 이런 생각을 하지 마시고 지금부터라도 착실히 내 자산을 쌓아서 나중에 육십 이후에는 그냥 내 자산들이 일을 하게, 나는 그거 한 번씩 그냥 살펴보고 또 내 부동산이고 내 건물이고 하면 가서 청소를 할 수도 있죠. 그런 삶을 좀 목표로 살자는 의미에서 제가 지금 이 채널을 새로 만들었고요. 최근에 집안 장례를 치르면서 친척들을 뵙고 어른들을 뵙고 하면서 이제 이미 제 채널을 알고 계신 분들 계셨는데 너무 젊은 친구들한테만 얘기하는 게 있어서 이제 본인들이 부동산에 또 관심이 있고 투자에 대해 관심이 있는데 제가 그 채널 보세요라고 하기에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새롭게 채널을 만들게 됐고요. 채널명은 사공오공을 위한 친절한 재테크라고 정했습니다. 그래서 이 채널에서는 최대한 친절하게, <laughs> 다정하게, 살갑게, 기존에 이제 부투스쿨에서 하는 것처럼 뼈 때리는, 현실 직시하는, 강하게 얘기하는 그런 느낌보다는 저보다 더 어른들이시기 때문에 제가 갖고 있는 투자 지식과 경험들을 좀 친절히 하나하나 재밌게 쉽게 알려드린다는 느낌으로 찍도록 할 테니까요. 그동안 저와 소통하고 싶으셨는데 부투스쿨은 너무 어린 느낌이어서 조금 어렵게 생각하셨던 분들은 이 친절한 재테크 채널에서 저랑 소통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앞으로 우리 친절한 재테크 채널에서 친절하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